안녕하세요, 구나미입니다. 오늘은 디앤에이모터스 eCITI가 일산 킨텍스 모빌리티쇼에 전시되어 있어서 실물 영접하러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eCITI는 시티가 전기 스쿠터로 나온 제품이라 시티 전기 스쿠터 버전 eCITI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디앤에이모터스가 움직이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eCITI는 4월달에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배터리 충전 방식은 총 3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디스테이션 충전, 집에서 배터리 팩으로 충전, 차체에서 직접 충전하는 방식, 이렇게 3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eCITI는 서울 곳곳 200여 개 설치된 디스테이션을 이용해 배터리 1분 교환 가능하다고 해서 저도 직접 체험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도 이거 설명 듣고 싶은데, 말씀.
아, 네. 저희가 사용하신 배터리를 가지고 가까운 스테이션에 가셔서 사용하신 배터리를 넣고 이렇게 완충된 배터리를 교환을 하시는 방식이고요.
네.
한번 빼보시겠어요?
네.
처음이라서 굉장히 긴장도 되고 좀 쭈뼛거리긴 했지만 굉장히 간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슬롯이 닫히면서 완충된 배터리 슬롯이 열리는데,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디스테이션 어플리케이션 화면이에요.
다시.
그래서 가까운 스테이션에 가셔서 클릭을 하시면,
<laughs>
생각보다 배터리 교체하는 게 왠지 모르게 즐거웠습니다.
이거 교체할 때도 교체 비용이 따로 드네요.
네, 저희가 교체 비용이 따로 드는데 스테이션 이용 요금이라고 있어요.
네.
1000%, 2000%, 3000% 이렇게 요금이 있는데.
전기 스쿠터를 충전하기 위해선 디스테이션 앱을 다운받고 충전할 포인트를 결제를 해서 진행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난 서울 안 사는데 어떻게 교체를 해? 집에서 충전팩으로 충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이제 충전을 하면 3시간 30분 정도.
약 3시간 반 정도 시간 소요되실 거예요.
3시간 반 정도요.
네.
또한 등판 능력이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70.8%면은 이 전기 스쿠터 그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짐을 안 실었을 때는 최대 등판 각도가 이제 고바에 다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탑박스에다가 80km까지 이제 적재시 이제 등판 각도가 16.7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기존 나온 전기 스쿠터들은 가파른 언덕 올라가는 힘이 부족하다는 실제 배달러들의 평이 많았습니다. 이것을 보완해 나온 게 바로 eCITI 전기 스쿠터인 것 같습니다. 모델명 eCITI, 배터리 48V 30A 두 개 직렬 방식이고 최고 속도는 90km, 앞뒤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으로 수냉식 모터가 들어가고 전고 1150, 전폭 690, 전장 1950, 시트고 740, 30km, 정속 주행 시 115.4km까지 주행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장이 그렇게 딱딱하지 않아 장시간 운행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말랑말랑한 편이에요.
배터리는 삼성 SDI고 모터는 현대케피코 수냉식 powertrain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앞에는 좀 이제 좀 아이언맨처럼 아이언맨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미래에서 온 듯한. 뒤에도 뭐 그냥 so so합니다. 평범? So so.
조만간 우체국에 있는 CT가 전기 스쿠터 eCITI로 변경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기 스쿠터뿐만 아니라 새로운 오토바이들도 많이 출시가 돼서 구경해보고 치밀하게 살펴봤습니다.
UHR 125. 이거는 XQ300, 300cc. 이제 요거 있으면은 전국 어디든 퀵은 다 접수되는 거죠. 선생님, 요거 오토바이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98년도에 출시돼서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던 데이스타라고 하고요.
네.
기어 변속은 6단까지 되고 125cc라고 합니다.
굉장히 터프한 녀석이군요.
98년도에 출시돼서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데이스타, 굉장히 간지나는데요.
좀 차고가 낮네. 보시면 제가 이제 키가 한 170 정도 되는데요.
요거는 오토바이 차체가 낮아서 여성분들이 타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맞네, 이게. 아, 어울린다, 어울린다. 아니, 탑승 안 된대요. 탑승 안 된대요. 여기 보시면 그 이제 블루투스, 제 가성비 블루투스 뽀백트 제품도 이제 함께 뭐 출시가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촬영도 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아까 전에 가격 물어보니까 26만원 정도, 6시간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뒤에 이제 비트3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트3가 지금 달려 있는데,
잠시 후 2시부터 디앤에이모터스에서는 부스 투어와 퀴즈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뭐 체험하러 가실까요? 네.
일산 킨텍스 서울 모빌리티쇼에서는 디앤에이모터스 전기 스쿠터 시승도 가능합니다. 직접 시승을 해봤고 전기 스쿠터만의 매력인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걸로 이제 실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
전기 스쿠터뿐만 아니라 자동차 시승, VR 체험 등 볼거리가 굉장히 많으니 가족, 연인, 친구, 나들이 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모빌리티쇼 행사 기간은 3월 31일부터 4월 9일까지라고 합니다.
뭐야.
전기 스쿠터 시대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디앤에이모터스.
과연 eCITI는 전기 스쿠터 시대의 새로운 열쇠가 될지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전기 스쿠터 eCITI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고요.